우리나라 성인 3명 중에 1명은 고혈압을 앓고 있습니다. 이 고혈압이 뚜렷한 증상이 없어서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치료하는 사람 중에서도 혈압을 제대로 조절하는 사람은 약 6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고혈압은 심혈관 질환과 밀접해서 생활습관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 혈압약을 몇 년째 드시는데도 아침마다 혈압이 치솟는 분들을 위해서 병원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집에서도 할 수 있는 혈압 관리 그리고 그 해결법 알려드립니다. 장빈의 별이 빛나는 날. 첫 번째는 눈을 뜨자마자 긴장이 폭발하는 아침이죠. 알람 끄고 시계 확인하고 휴대폰 켜고 뉴스까지 체크하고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마음은 이미 과속 중입니다. 한마디로 몸은 아직 자고 있는데 머리만 바쁘게 뛰고 있는 셈이죠. 이럴 때 혈압은 급상승합니다. 아침의 첫 감정이 하루 혈압을 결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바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눈을 뜨고 딱 3분 아무런 정보도 모든 것도 차단하셔야 돼요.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숨 내뱉고, 아, 오늘도 살아있구나. 오늘도 감사해. 이 정도만 해도 혈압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숨 들이마시고 숨 내뱉고 숨 들이마시고 숨 내뱉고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고 숨 내뱉고 그러면서 외칩니다. 아, 감사해. 오늘도 살아있구나. 혈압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는 물을 마시기도 전에 폭탄처럼 시작하는 아침. 아침의 혈액은 하루 중 가장 끈적끈적하죠. 밤새 수분이 끊겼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물을 마시기도 전에 모닝커피부터 들이킵니다. 거기다가 말폭탄 있죠? 뉴스폭탄 있죠? 앉아서 또 그대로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바꾸는 방법. 눈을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 반드시 드실 것. 작지만 강력한 신호인데요. 몸이 즉시 알아듣습니다. 혈액이 부드럽게 흐르고 심장 부담이 많이 줄어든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아침을 앉아서 굳히는 습관인데, 혈압은 심장 혼자보다는 다리가 함께 일해야 하는데 앉아 있으면 혈압이 상승한다네요. 바꾸는 방법은 아침에 단 1분이라도 제자리에 앉아서 발끝을 톡톡톡 두드려줍니다. 이때 무릎을 높이 안 올려도 괜찮고요. 발끝만 깨워도 혈압 흐름이 달라진답니다. 지금 앉은 자리나 혹은 누워 계신다면 발가락 끝을 톡톡톡 쳐보세요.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톡톡톡. 오늘 혈압을 낮추는 좋은 방법 3가지. 첫 번째, 아침에 마음부터 급하게 만들지 말 것. 둘째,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몸을 먼저 깨울 것. 셋째, 발가락 끝을 1분만 톡톡톡 쳐서 움직일 것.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건 약을 끊으라는 소리 절대 아니에요. 다만 약에만 너무 의존하지 말고 생활의 습관을 조금은 바꾸면서 더 건강한 건강을 이어가자는 거죠. 그 시작은 언제나 아침입니다. 팁입니다. 하루 소금을 10g 정도 섭취하는 고혈압 환자가 소금 섭취를 5g으로 줄이면 수기혈압이 4에서 6mm Hg 감소한대요. 그러니까 혈압에 좋은 식사법, 저염식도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여러분의 습관은 무엇으로 시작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솔직하게 공유해 주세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